정말 조국 살아 불법은 조국 배터리. 조국이 아니라면 좋아요. 좋아요. 이리가 아니라면 좋아요. 좋아요. 자유를 위해서 퇴진이 바로 내겐 답이랍니다.
어린 학생들의 자유를 함께 지켜야 합니다.
빰빰빰.
청년들은 더 이상 부모님들을 자신들의 개, 돼지, 붕어로 만들어서 안 됩니다. 이 모든 재앙의 근원을 함께 뿌리 뽑아야 합니다. 이제 청년들도 힘을 모을 때입니다. 국민 모두 함께 나와서 외칩시다.
때때로 마음이 약해집니다. 삼 년이 다 된 싸움. 이제는 몸도 마음도 피곤한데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가 너무 달콤해요. 야, 니네 언제까지 박근혜 타령하고 있을래? 어, 이기고 봐야 되지 않느냐? 이기고 나면 탄핵 우리가 정리할 수 있다. 거짓말인 거 다 알면서도 솔깃해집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싸움은 우리가 반드시 이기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왠 줄 아세요? 오늘 나오는 연사분들 보십시오. 한 분 한 분이 모두 투사입니다. 그러나 탄참파를 보십시오. 단 한 명이라도 여러분 투사가 있습니까?
그들이 다시 그러한 반역을 해체할 때, 해체할 때 우리가 그들을 파면합시다. 그들을 파면하자! 파면하자!
자, 미디어워치하고 가로세로가 조사한 통계에서요, 자유한국당 지지자의 칠십 퍼센트가 탄핵은 잘못됐다고 이야기합니다.
파면하자!
그리고 자유한국당 지지자의 팔십 퍼센트가 박근혜 대통령 석방돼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들은 자기 당 지지자들의 의견과 다르게 탄핵을 묻고 가냐 이겁니다. 본인들이 탄핵의 주범이니까 그런 거죠. 자유한국당 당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탄핵 전체적으로 칠십 퍼센트의 국민이 아직도 잘했다 그러고 삼십 퍼센트의 국민이 우리 같은 국민들이 잘못했다 그러는데 왜 칠 대 삼으로 밀리느냐? 박 대통령을 배출한, 박 대통령을 정권을 만든 자유한국당 쓰레기들이 탄핵을 숨기고 다니니까 당연히 다른 국민들도 아, 탄핵은 원래 잘한 거구나 이런 거 아닙니까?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당론으로 탄핵은 사기였고 거짓이었고 박 대통령 명예회복을 위해서 결의안을 국회에 막 올려보십시오. 그날로 바로 탄핵은 육 대 사로 우리가 이기게 돼 있습니다.
제가 죄를 지적하면 박근혜 대통령 여섯 글자 해주세요. 사드 배치 누가 배치했습니까? 통진당 누가 해산시켰습니까? 개성공단 누가 철수했습니까? 전교조 누가 법의 노조로 만들었습니까? 민노총 탈퇴 자유화 누가 실현했습니까? 이 종북 친북 간첩이 정말 으스스하게 장악하고 있는 이 사회에서 이 같은 정책은 그야말로 반역죄에 해당할 겁니다. 맞죠? 그래서 저 대통령을 인격살인과 인민재판으로 짓밟아서 거의 연쇄살인범 수준으로 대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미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폭도공화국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나 묻습니다. 우리가 과연 폭도입니까? 우리는 자유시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치고 일어났습니다.
계속 일단 이기고 봐야 되지 않냐, 우파는 뭉쳐야 된다, 우파 뭐 잘못된 사람 비판하지 말아야 된다. 이게 왜 잘못됐는지를 제가 몸소 겪었기 때문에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좌파들 이기고 우파가 설령 우파라고 하는 사람이 정권 잡아도 좌파 눈치 보는 사람이 만약에 정권 잡고 국회의원 되면 똑같은 일 반복됩니다. 무조건 문재인만 비판하면 다 우파라고요? 김정은이가 문재인한테 뭐 삶은 소대가리인가요? 그러면은 김정은도 이제 반문연대에 들어가겠네요. 예? 반문연대 이제 뭐 광화문 집회 가면 되겠네요.
그들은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자들입니다.
김정은이가. 예?
그러나 지금 그들의 행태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극단적으로 다시 더불어 민주당이 당권을 잡는 한이 있더라도 저희들은 이들이 반성을 하지 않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저는 앞장서서 자유한국당과 싸울 것입니다. 비록 지금 강민구 대표와 그리고 저의 제안에 흔쾌히 응해주신 여러 선배님들, 동료들, 그들에게는 죄송스러운 표현이나 저는 단순히 여기서 성토하는 장으로 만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제 뱅모와 가세연, 변희재 이들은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을 상대로 체계적인 계명운동을 벌여나가야만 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언론인이 되고 언론 매체가 돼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우파 통합 좋죠. 좋죠. 우파가 정권 잡는 거 좋죠. 하지만 두 번 다시 기망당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이 집회가 끝나면 저는 그들과 의논을 한 후 이 집회를 어떻게 발전해 나가고 그리고 어떻게 정, 정리화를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조국 교수 사태가 이렇게 심각한데 서울대가 조용하면 학생들이 특별히 교수님들 우습게 보지 않겠냐? 그리고 일반 국민들이 서울대 우습게 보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파는 통합해야 된다 이런 개소리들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우리가 반드시 통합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열심히 각자의 세력을 공고히 다져 공고히 다져 필요할 때 그들과 연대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만났듯이 이제 우리들은 이제 우리들은 각자의 조직에 최선을 다하고 이렇게 연대를 하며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올바른 길을 가고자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각성하라!